이재명 대표가 오늘 구속영장 친다는 사전 정보를 입수했는지 오전 일곱 시 무렵에 여의도 성모병원으로 실려갔잖아요. 근데 여기가 가톨릭 병원이잖아요. 가톨릭을 악마화하는 정의구현사제인가 하는 사람들도 의료진의 양심에 어쩔 수 없었나 보죠. 웬만하면 이 병원에 있는 게 보기도 좋고 명분도 설 텐데. 그런데 병원 측에서 어쩌면 뇌피셜이지만 전문가의 양심이 작용하지 않았을까요? 그러니 정의를 구현한다는 악마의 주술을 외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글쎄 여기서 나와서 중랑구에 있는 녹색병원으로 갔다네요. 전 명지병원이나 아주대 병원으로 갈 줄 알았는데 여길 갔다길래 조금 찾아보니까 이 병원도 사연이 있네요. 병원 소개해보면 중랑구 지역 주민과 건강 문제로 고통받는 노동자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돼 있고요. 특별함이 있다고 소개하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인권치유센터를 개소했답니다. 그게 단식하고 무슨 상관이길래? 어쨌든 뭔가 냄새가 나지 않나요? 좋은 여의도 성모병원을 제끼고 굳이 녹색병원으로 갔을지 짐작이 가는데요. 이거 이거 시간이 지나면 이 병원도 녹색이 자기 색깔인지 딴 색깔을 위장한 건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겠어요? 아무튼 이건 워낙 정보의 바다 인터넷이 발달한 세상이니까 시간이 해결할 것 같고요. 검찰이 아무리 독해도 단식을 무려 십구 일이나 하고 병원에 실려간 사람한테 영장을 치겠어요? 이게 가능한 건 김정은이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요? 그런데 자유대한민국의 검찰이 그것도 헌법과 절차를 중시하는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있는 검찰에서 말이죠. 이런 일을 했단 건 어쩌면 검찰의 부처님 손바닥에서 놀고 있는 이재명이 하고 있는 간헐적 단식의 진실을 너무도 잘 알기 때문 아닐까요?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간헐적 단식 기네스 기록이 일 년을 넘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비록 당뇨 환자지만 충분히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다면 단식 기간과 몸 상태는 충분히 셀프 조절이 가능하지 않을까요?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과거에 했던 말?
이게 검찰의 과도한 압박 수사 때문에 생긴 일이지 이재명 때문입니까?
보셨나요? 제 눈엔 얼굴에 검버섯하고 안색이 안 좋아 보이거든요. 근데 당대표실에 누워있는 이재명 대표의 피부엔 검버섯은 안 보이고 제 눈엔 오히려 피부가 뽀얀 게 좋아진 것 같거든요. 제가 단식을 안 해봐서요. 단식하면 피부가 좋아지나요? 제 생각엔 영양 부족 등으로 인해 얼굴색이 더 나빠져야 하는데 말이죠. 아무튼 그렇단 얘기고요. 그리고 우리같이 정보가 제한된 사람들이 예측하는 시간표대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도 그렇고요. 제가 조금 놀랐던 건 명지나 아주가 아닌 녹색으로 갔다는 거 빼곤 말이죠. 아무튼 국민도 더 이상 이자들의 기만전술에 속지 않고 있다는 걸 이젠 받아들이고 자수해서 광명 찾는 게 나을 듯한데 안 그런가요? 어떠세요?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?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.